자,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죠? 자, 오늘은 여러 가지 화학 반응 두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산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염기에 대해서, 염기는 공통적인 성질이 있어 라고 하는 단원이죠. 237쪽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단원에서 학습해야 될 학습 목표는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염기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하나하고, 염기 수용액에서 염기의 이온화 반응식과 모형, 이온화를 반응식과 모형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는 두 가지 학습 목표에 도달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먼저 염기성이라고 하는 게 뭐냐? 염기성은 염기가 나타내는 공통적인 성질을 우리가 염기성이라고 합니다. 염기가 나타내는 공통적인 성질을 보면 먼저 전류가 흐른다. 지난 시간에 산도 전류가 흘렀었죠. 다음 두 번째, 초록색 BTB 용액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됐었어요? 산은 어떻게 됐었죠? 노란색으로 변했었죠. 그런데 염기는 파란색으로 변합니다. 여기가 산은 뭐로 변한다고요? 노란색으로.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하나, 피부에 닿으면 어떨까요? 미끈미끈한데요. 왜 그러냐면 단백질을 녹이기 때문에 만지면 미끈미끈한 느낌이 드는 것이 바로 염기성의 성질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산의 성질을 알아보는 실험을 할 때, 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파란색 리트머스 시험지를 어떻게 했어요? 질산칼륨 수용액에 적셨죠? 이거, 지난 시간에 한 학생이 질문하던데, 질산칼륨을 넣은 수용액에 적시면 색이 파란색이 되느냐? 그렇게 물어보던데 그게 아니고요. 파란색 리트머스 시험 종이를 그냥 질산칼륨에 적신 거예요. 그럼 색깔이 변화가 없어요. 질산칼륨은 리트머스 시험지 색깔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묽은 염산이 적신 실, 묽은 염산이 이게 산이죠. 그럼 어떻게 됐었어요? 이렇게 이 산성인 물질에 닿으면 리트머스 시험지가 이렇게 붉은색으로 됐죠? 근데 이제 전기를 흘려보내면 이 붉은색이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흘러갔어요. 그래서 여기에 묽은 염산에 있는 뭐가 수소이온이, 예? 수소이온이 양이온이죠. 수소이온이 마이너스 극으로 이렇게 끌려가기 때문에 이렇게 붉은색이 쭉 마이너스 쪽으로 퍼져나간다. 그랬었죠.
자, 나타내는 이유를 한번 알아볼까요? 자, 여기 이제 그 산의 성질을 알아볼 때하고 비슷한 실험이죠. 다만 여기서는 이제 붉은색 리트머스
똑같이 질산칼륨 수용액에 적셨고요. 자, 여기 보면
지난 시간에는 여기를 산실에다
물질을 적셨는데 이번에는 염기를, 수산화나트륨이 염기거든요. 이 염기를 물에 녹여서 적셨어요. 그랬더니 주변이 어떻게 됐습니까? 파란색으로 변했죠. 여기다 이제 전류를 흘려줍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양극 쪽으로 파란색이 쭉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기 파란색으로 이쪽으로 이동한 건 당연히 뭐예요? 마이너스를 낀 어떤 물질이겠죠? 자, 어떤 물질이 이동했냐면
수산화나트륨 그러면 NaOH인데 이게
물에 녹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온하고 수산이온으로 이렇게 나뉘어지죠. 그때 여기서 이게 수산이온이 바로 음이온이에요. 그래서 수산이온이 음이온이기 때문에 수산이온이 플러스 극 쪽으로 이렇게 이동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모든 염기에서 실 주변에 푸른색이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합니다. 즉, 수산화나트륨뿐만 아니라 다른 수산화 칼슘이나 수산화 마그네슘이나 이런 것처럼 모든 염기를 적신 실에서 똑같이 플러스 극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따라서 염기의 공통적인 성질은 바로 이러한 음이온, 결국 수산화 이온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염기는 물에 녹아 공통적으로 뭘 내놓는다고요? 수산화 이온을 내놓기 때문에 염기가 공통적인 성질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염기의 이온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염기는 물에 녹아 양이온과 수산화 이온으로
나누어진다 그랬어요. 아까 우리가 어떻게
수산화 나트륨,
물에 녹으면
나트륨 양이온하고 수산이온으로 이렇게 나뉘어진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수산화 나트륨은 이렇게 나트륨하고 수산화 이온이, 예? 그 다음에 수산화 칼륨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산이온이, 그 다음에 수산화 칼슘도 역시 수산이온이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수산화 마그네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수산이온이, 그래서 수산화 이온이, 그래서 이 수산화 이온이 이렇게 공통적으로 생기고 있는 것이 바로 염기라고 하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내용 정리가 좀 더 간단히 끝났지요.
내일 수업 시간에는 실험을 통해서 지금 배웠던 내용들을 실제로 그런지 확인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